거짓말! 거짓말 b 이 k e I'm not a bike. I'm not a bike. I'm n o 군대요? 네 엄마 노래 불러요? 노래 너희들이 불러요 같이 노래. 이거 마이크요? 그래. 얼른 불러일 네. 어떤 색깔 할래요? 저렇게 갈게요 새 학회 열어버렸네. 거짓말 사장님 준 이거 노래니나? 스푼이야. 장까지안아 준다 했잖아. 거짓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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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나는 호로코지있코지어 남... 멋있어 거지말해야거짓지 거짓말. 거짓말! 저쪽 봐엄짓말마쪽봐엄서마쪽짓면서춤춰 거짓말! 거짓말. 나지가 부... 코지마 나...